자, 여기를 보면은 지금 쌍, 쌍매도존을 설명을 해달라고 그러는데요. 요 쌍매도존, 예. 요 쌍매도존에 대해 가지고, 뭐 어차피 지금요, 어, 어, 지금, 지금, 지금 매수 받으면 안 돼요. 어, 조금 더 보고 받아야 됩니다. 자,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이 매도존에는, 어, 녹색, 파란, 파란색, 파란선, 그 다음에 하늘선, 아, 요렇게 세 개 선이 있다 그랬습니다. 요 보면은 파란선, 녹색선, 하늘선, 요 세 개가 있다 그랬습니다. 어, 알겠다 일 번. 예, 알겠다 일 번. 예. 그러면은 이제, 어, 한 개라도 이 라인 위에, 위에 이렇게 지수가 있으면은 요것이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어, 알겠다 삼 번. 자, 우리가 쌍매도존 놓쳤지만서도, 자, 설명은 들으세요. 한, 하나라도 요 위에 있으면은 매도존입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두 개 위에 있죠. 두 개. 매도 라인 두 개 위에 있죠. 지-, 지수가. 어, 그렇다. 오 번. 그렇다. 오 번. 그죠? 예. 그래서 두 개, 한 개, 한 개 위에 있어도 매도존인데, 매도존인데, 두 개 위에 있으니까 쌍이죠. 쌍. 쌍. 그래서 쌍이야. 그러면 한 개, 한 개보다 두 개면은 더, 더 튼튼하겠죠. 아, 그렇다. 아, 칠 번. 더 튼튼하겠죠. 아, 한 개보다 두 개면은 더 튼튼하겠죠. 그죠? 그래서 쌍매도존은 뭡니까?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이것저것 볼 거 없어. 그냥, 그냥 매도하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이걸 갖다 아침에, 어, 머뭇거리다가 놓쳐버렸어요. 아, 이걸 갖다 또, 아, 아침에 놓쳤습니다. 예. 그래서 쌍매도존은 자금력이 아주 약하신 분, 아주 단기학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요런 쌍매도존, 쌍매수존을 기다려서 진입을 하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매도존, 쌍매도존 잘 알겠다. 구 번 이해된다. 구 번.
예, 예. 아침에 쌍매도존을 갖다 놓치고, 자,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요 보면 이제 매수존이 되려 그러죠. 어, 빨간 선 아래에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자, 어이, 자, 일단 받으려고 그랬더니 바뀌네요. 뭐, 그래도, 저 옵션에서는 지금 매수존에 걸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요 영 점 칠이 요 보고, 자, 매수로, 자, 진입했습니다. 영 점 칠이에 빨간색 들어와야 됩니다. 예. 어, 자, 자꾸 매수존이 밀리는데요. 자꾸 밀리죠. 어, 밀리는데, 자, 옵션에서는 지금, 지금 매수존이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추가를 해가지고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조금, 어이구, 밀리는데요. 자, 그럼 추가한 거는, 자, 올라오면은, 자, 본청하기로 하고요. 조금 밀리는데요. 예. 자, 조금 밀리는데 지금 옵션, 옵션에서는 지금, 어, 매수존에 걸려 있기 때문에요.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밀리는 것이, 아, 조금 그렇네요. 자, 자, 매수존이 풀렸어요. 어, 자, 요거는 일단은 추가한 거는요. 자, 일단, 일단 본청, 본청합니다. 예. 많이 볼 거 없어요. 어, 볼 거 없어요. 본청하고, 본청하고, 자, 추가된 거 본청하고, 요거 그냥 수익 나는 대로 그냥, 어, 챙기겠습니다. 예. 자, 예, 예. 수익 나는 대로 일단은 그냥 요거는 챙겨 놓고요. 어, 예. 뭐 많이 볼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매수존이요. 예. 자, 이제 매수존이 지금 이제 노란 선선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구십 정도, 어, 여기를 한번 기다려 가지고, 어, 다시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뭐, 자, 오늘 쌍, 쌍매도존을 갖다가 놓치고, 아, 쌍매도존을 놓치고, 여기서, 여기서 지금 수익을 내가 이십만 칠천 원 해놓고, 여기, 요, 요 저점을 자꾸 받아, 지금, 지금 매수존은 요, 요 밑에 있습니다. 밑에. 아, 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자꾸 봐도 되는 이유는 하나는 있어요. 지금 옵션에서 매수존에 걸려 있어요. 지금 옵션에서. 옵션에서 지금 매수존에 걸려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를 하면서 대응을 해봤습니다. 예. 지금 옵션에서는 지금 매수존에 걸려 있어요. 지금 매수존에. 예.
자, 그래서 일단은 해놨고요. 또 저점 주면은 저점 받겠습니다. 아, 예. 자, 자, 요거, 야, 요거 저점 주면은 매수존이 됩니다. 매수존. 지금 노란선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 예. 자, 요거, 요거 받겠습니다. 매수로. 예. 그래서, 자, 매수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추가, 아, 추가하면 되죠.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예, 매수존. 예. 자, 자, 찍기는 찍었네. 그죠? 자, 찍기는 찍었는데, 예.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아침에 우리가 이제 쌍매도존을 갖다 놓쳤습니다. 그죠? 쌍매도존은 놓쳤고, 어, 이거는 이제 매수존. 매수존. 어? 가만히 있자. 자, 추가를 하려고 했는 곳에 찍었는데, 체결은 안 됐네요. 체결은 안 됐고. 자, 오늘, 오늘 이렇게 매도세가 셉니까? 어이구야. 음. 아, 아침에 쌍매도 좀 놓친 거는 그 참 아깝네. 그죠? 음, 참 아깝습니다. 자, 지금은 매수존입니다. 아, 지금은 매수존. 예, 매수존. 아, 예. 자, 자, 지금은 매수존. 일단 뭐, 노란선 값이 얼마입니까? 어, 노란선 위까지는 올라오겠죠. 일단은. 아, 그 요 육십에서 딱 체결됐으면 좋았는데, 그거는 이제 체결은 안 됐고, 추가는 안 됐고요. 어, 예, 올라오네요. 그럼 얼마야? 이십만 원. 자, 어디, 자, 노란선 위까지만 올라와도, 자, 되겠는데. 자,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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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십. 자. 자, 오늘도 보십시오. 상단에서 하단 오죠. 아, 상단에서 붕괴되니까 하단 오죠. 자, 조금만 더 치고 올라오너라. 그럼 삼십만 원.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좀 이십오, 이십, 삼십. 자, 삼십오면은, 삼십오면은 사십만 원입니다. 어, 예, 여기서 익청하겠습니다. 예. 어, 예. 어, 그렇죠. 예. 자기값 위로는 올라오죠. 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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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되라. 자, 자, 이 층 하자. 이 층 하자. 자, 아이고. 자, 예, 아, 예. 자, 이 층 됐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사십만 원, 아, 끌어놨습니다. 아, 요거, 요거까지 체결됐으면은요, 너무 좋았죠. 아, 지금 요 보면은, 이제 요, 요게 지금 매수존이죠. 아, 매수존. 매수존. 예. 지금, 지금 여기 매수존을 보고, 어, 저점에서, 저점에서, 어, 여기죠, 여기, 여기. 요 저점에서 해가지고, 어, 사십만 원 채워놨고요. 아, 요거 체결됐으면은, 그죠? 딱 찍었는데 체결은 안 됐고요. 지금 옵션에서요. 옵션에서, 아우, 한, 어디입니까? 지금 여기죠. 지금 여기에 지금 매수존이 요렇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지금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걸려 있어요. 아, 그래서 저점마다 자꾸 매수를 갖다 받으면은 되겠습니다. 예, 오늘 뭐 불금인데 아주 아주 그냥 멋진 불금을 오늘 맞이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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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렇죠. 아, 예, 우리 연명님 또 좋은 글귀까지 써주시네요. 예, 또 저점 오면은 또, 또, 또 받으면 됩니다. 예, 또 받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가 요, 요 구십, 요, 요, 이 직전 저점을 보고 요 직전 저점에 여기, 여기 받쳐갖고 구십에서 진입을 했죠. 아, 여기서 진입을 했는데 요걸 좀 설명을 왜 여기서 구십에서 진입을 했느냐, 지금 이걸 이제 설명을 좀 해달라고 질문을 하셨죠. 자, 아침에는 제가 여기에 매도존, 매도존에서 설명을 했죠. 어, 그, 그렇다 일 번. 아침에는 제가 요 이 매도존을 설명을 했죠. 어, 그렇다 일 번. 설명했잖아요. 그죠? 어, 그 매도존에서 또, 또, 요 이제 아침은 오늘 여기가 쌍매도존이라 그랬죠. 그죠? 매도존의 쌍매도존이라 그랬죠. 어. 이제 지금 여기는 매수존이에요. 매수존. 매수존. 아. 자, 매수존은요. 매수존은 여기 보다시피 빨강, 빨강, 그 다음에 분홍, 분홍, 노랑, 아, 요렇게, 어, 세 선으로 이루어져가 있습니다. 아, 이거 알겠다. 삼 번. 여기 보면은 빨강, 분홍, 노랑, 아, 요렇게, 요렇게 세 선으로 이루어져가 있습니다. 예. 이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느 선이든 선 아래에, 선 아래에 이렇게 지수가 있으면은 요것이 매수존이 됩니다. 매수존, 존. 아, 존은 범위죠, 범위. 좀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아, 많이 빠질 수도 있고, 뭐 안 빠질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뭐, 그거는 모르죠, 그죠? 그래서 매수존이 하여튼, 어, 요 선 아래에서 지수가 있을 때 매수하면 된다, 그 뜻입니다. 어, 알겠다, 오 번. 이해된다, 오 번. 예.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우리가 요 구공에 진입할 때 보면은 노, 노란 선 아래 있죠. 어, 그렇다, 칠 번. 노란 선, 노란 선 아래에 있죠. 어, 그렇다, 칠 번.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에서 매수를 한 거예요. 예. 매수존에서. 만일에 이것이 더 빠져가지고 만일에 여기를 줬다. 그러면은 쌍매수존이 되죠. 아, 쌍매수존이 되는데 진입할 때는 매수존이었고, 만일에 여기가 더 빠져서 여기가, 어, 됐다 그러면은 쌍매수존이 되죠. 어, 그렇다, 구 번. 쌍문 이제 선이 두 개, 요 노란 거하고 빨간 거하고 요 두 개 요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은 이제 여기 쌍매수존 되죠. 그래서 요 육공이 체결이 됐으면은 수익이 더 크게 엄청나게 났겠죠. 그죠? 수익이, 그죠? 근데 요것이 찍고 찍었잖아. 이거 봐. 찍었는데 체결은 안 됐어. 어. 그래서 왜 구공에서 진입을 했느냐? 아, 매수존을 보고 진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매수존에 직전 저점이 있을 때는 직전 저점에 그냥 받쳐서, 어, 진입을 하면은 되겠다. 그런데 이제 밀리면은, 밀리면은, 어, 밀리면은, 어, 지금 있잖아요. 옵션에, 옵션에 지금, 어, 지금 오늘 수급이 매도잖아요. 매도, 매도. 매도인데, 어, 매도지만서도 매도의 저점을 찍은 시간이 요 아홉 시, 아홉 시 오십육 분이에요. 아홉 시 오십육 분.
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지금 이렇게 저점을 찍어 놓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수급도, 어, 매도기, 전체적으로 매도긴 하지만서도 저점을 찍어 놓고 있고, 즉 매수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지금 어, 찍어 놓고 있고, 여기에 이제 매수존을 주니까 직전 저점을 보고, 어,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사십만 원 지금 수익을, 어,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해된다 일 번. 예. 자, 그죠? 네. 장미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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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질문자 장미님은? 어, 그래요, 그래요. 지금 내 이거 이야기하고 있잖아, 요거. 어, 지금 옵, 옵션에서는, 옵션 매수, 어, 옵션에서는 지금 저점을 찍어 놓고 있어요. 어, 저점을 찍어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이거 지금 매수존이잖아. 그죠? 어, 그러나 이제 거기에 이제 이, 이 매수존이니까 이 저점을 갖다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어. 아, 매수존, 매수존인데 또, 또 저점을 줍니까? 어, 그러면은 또, 또 받겠습니다. 어, 예. 뭐 매수존인데요. 어, 또 받죠. 예. 예. 자, 매수존을 보고, 자, 직전 저점에, 자, 받쳐서 진입을 했습니다. 예. 자, 자, 지금 일종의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네. 자, 자, 야, <clears throat> 야, 근데 오늘 뭐 별다른 뉴스는 없는 것 같은데 많이 내리네요. 뭐 이거 뭐, 뭐 이십만 원만 하죠 뭐. 자, 일 피, 자, 일 피 돌파합니다. 어, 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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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야, 팔 오면은 일 피고, 일 피고, 일 피고, 조금 더 자기값 위로 올라오겠죠. 저 올라오면은 저 위까지 올라올 텐데, 그죠? 어, 저 위까지 올라올 텐데, 그죠? 뭐 여기까지 기다려보죠. 야, 우리가 육십 딱 진입했는데, 어, 딱 우리 것만 체결됐어요. 어, 이럴 때 기분, 어, 예, 어, 좋네요. 어, 예. 올라오네요. 기분 좋죠. 가만 있죠? 어이구야. 일 피 돌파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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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자, 야야야, 뭐 기다려야죠. 뭐 빠지면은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매수존이니까. 자, 뚜루루루루루루루루. 자, 자, 일 점 사팔. 자, 프리가도요. 참. 자, 오늘 보면 상단에서 하단 오죠. 상단에서 붕괴하니까 하단 오죠. 저, 요거 입증되면 참 좋겠네요. 그럼 육십만 원 넘어갑니다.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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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뚜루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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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만 원. 그렇죠? 자, 그렇죠? 예. 아야, 자, 그렇죠? 예, 자, 그렇죠? 오, 예. 자, 찍습니다. 어, 예, 익청했습니다. 어, 육십일만 팔천 원. 자, 육십일만 팔천 원. 예. 간단 간단하죠? 아, 아주 간단 간단하죠? 자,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이제는, 어, 쌍매수존이죠. 어, 쌍매수존이죠. 아, 쌍매수존. 예. 쌍매수존. 우리가, 어, 아까, 아까 우리가 한 시 한, 한, 한 시쯤에 또 이 쌍, 어, 숫자가 빠졌네, 그죠? 쌍매수, 매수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죠? 예, 그대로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죠. 매수존. 그 매수존을 보고 또 진입을 해갖고 또 따끈따끈하게 육십일만 팔천 원, 아, 요렇게 수익을 갖다 챙겨놓고 있습니다. 참 쉽죠? 그죠? 장미님, 안 계셔? 장미님. 아, 아까 왜, 구공은 왜 진입했습니까? 라고 했는데, 했는데, 어, 똑같은 개념이죠. 육십, 육십, 예, 육십일만 팔천 원. 아, 요렇게 그냥 우리가 매수존, 매도존을 보고 이렇게 매도하면은요, 항상 꽃길만 아, 꽃길만 이렇게 걸을 수 있습니다. 예. 자꾸 딴 거 생각하지 마세요. 자꾸 이것저것 생각하면은, 어, 갈등만 생기고 복잡한 마음만 생기죠. 아, 매도존에서 매도하고 매수존에서 매수하면은 아주 간단하잖아요. 골치 아플 것도 없고, 예, 요 매수존이 매수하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서 매수로 싸우면 된다. 여기서는 내가 너희들한테, 아, 수익을 주겠다. 아, 그 뜻입니다. 예. 자, 자, 마감 방송합니다. 자, 오늘 이제 육십삼만 오천 원. 아, 오늘 이제 불금인데 아주, 아, 정말로 오늘 또 와인도 한잔하는, 어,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죠? 예. 자, 오늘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은 아침에 요 쌍매도존. 자, 이 쌍매도존 노, 어, 어, 놓친 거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어, 안타깝습니다. 참 잘못됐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기다려 가지고 이제 이 매수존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이 매수존에서, 아, 아, 여기 한 번 있죠. 그죠? 아, 이 매수존에서 우리가 기다려 갖고 매수존을 기다려 가지고, 어, 매수존에서, 어, 매수해 가지고, 어, 오늘 이렇게 큰 수익을 갖다가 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도할 때는 매도존, 매도할 때는 매도존, 매수, 매도존, 예. 매수할 때는 매수존, 예. 매수할 때는 매수존. 아, 이것만 지켜서, 어, 매매하면은 그래 틀림없이, 어, 좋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항상, 어, 꽃길만 걸을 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매수존, 요 매수존, 매도존은요, 너무나 간단하죠. 어, 매도존 라인 위에 있으면 매도존, 빨간, 분홍, 녹색 아래에 있으면은 매수존. 너무나 간단하죠. 그죠? 예. 자, 이제 오늘 또 이제 금, 토, 일, 아, 또 이제 또, 어, 주말, 아, 주말, 그 다음 휴일이 되는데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다가요. 우리 마지막에 여명님이 참, 그, 어, 채팅창에다가 아주 글을 주셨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죠? 세상 밖은 하루 십만 원 벌기도 어, 어렵고 어, 힘들, 힘들지만 그래도 대표님으로 인하여 하루하루 웃을 수 있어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저를 포함해 가지고 회원님들께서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하고 어, 채팅 글을 갖다 올려주셨네요. 예, 감사하고요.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다가 또 우리가 월요일날 어, 만나기로 해요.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주 내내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어우, 느티나무님이 그냥 엄지척 하셨네. 야, 우리 장미님이 박수 쳐주, 쳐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예, 우리 항상 대박님, 해송님, 예, 가로수님, 예, 감사합니다. 예.